오늘 진짜 언제 가는 거냐고요? 아, 왜? 왜? 갔으면 좋겠어? 왜 물어봐. 아, 왜? 가지마. 여기 대부분 자다가 끌려나온 <laughs> 사람들일 텐데. 아니야! 자다가 끌려나온 사람들은 아니고 안 자는 사람들이었음. 실크송 해야 된다고? 아, 왜? 나랑 놀아. 점탱 뉴걸이랑 질펀하게 놀고 있었는데. 어. 에휴, 나 갈게. 점탱 뉴걸이랑 놀아. 새벽에 질척거려서 미안해. 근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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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차피 점탱 뉴걸은 지금 이 시간에 없긴 해. 나밖에 없긴 해. 실크송이라고 갓 나온 싱싱한 뉴걸 있다고요? 실크송이야 나야? 대답. 빨리 급함. 실크송이지 몇 년을 기다렸는데 우리도 그럼 육 년 <laughs> 육 년 기다리게 해볼까요? 밴하고 <laughs> 뽀점이래. 우리 방에 뽀점 기다리는 꼬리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그 중에 한 명인데 밴하고 뽀점하면 진짜 개처 열받아가지고 어? 그럼 진짜 열받아서 실크송도 생각이 안 나지 않을까? 아예 그 열받음으로 실크송 생각을 없애버리는 거임. 열받아서 너 버리고 실크송만 본다고? 미안해. 잘못했어. 안 할게.